사실은 시 낭송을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네. 시와 더불어 김남조. 나의 주님, 때때로 제 골수에 얼음 용액을 따르시니 이 추위로 시 쓰나이다. 사람은 길을 찾는 미혹의 한 샘이오니 이 어설픔으로 시 쓰나이다. 이웃을 제 몸처럼 사랑하라 이르시나이까.
재능 기부에서 마음만이 없어. 재능 기부에서 마음만이 없어.
사랑은 하되
아니, 마음만.
필연 상처 입히는 허물과 회한으로 시 쓰나이다. 날빛 같은 날에도 먹장 같은 날에도 아가들 태어남이 숙연하옵고 이것만은 늘 잠깨어 반짝이는 모든 아름다움의 민감성, 이 하나로 제주도 없이 한평생 시 쓰나이다.